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일명 문재인의 복심으로 불리는 윤건영 청와대 국정기획상황실장이 교체됩니다. 윤건영 실장이 떠나면서 국정기획상황실도 기획과 상황 기능으로 분리되는데요. 이는 백 일 앞으로 다가온 총선 출마 희망자에 대한 정리와 또 임기 후반기를 맞아서 성과 극대화를 위한 조직 재정비로 해석됩니다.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은 육 일 문재인 대통령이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한 조직 개편과 비서관 인사를 단행했다고 브리핑을 통해서 밝혔습니다. 예상했던 대로 윤 실장은 사월 총선 출마를 위해서 청와대를 떠났는데요. 윤 실장은 불출마를 선언한 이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지역구인 서울 이 구로을 출마가 유력합니다. 윤 실장이 떠나면서 국정기획상황실은 기획과 상황 기능으로 분리됐는데요. 문 대통령은 기존의 국정기획상황실을 국정상황실과 기획비서관실로 분리하고 국정상황실장에 이진석 현 정책조정비서관, 기획비서관에는 오종식 현 연설기획비서관을 각각 발령했습니다. 또 관심을 모았던 고민정 대변인은 인사 대상에서 빠졌습니다. 고 대변인은 본인의 고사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으로부터의 출마 요청이 이어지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고 대변인의 출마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